안녕하세요. my09story O E C 이정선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건망증, 기억력 문제로 오랜 시간을 기억, 기억법, 기억학습법, 여타 학습법에 많은 시간과 공을 들여왔습니다. 지금은 스마트폰 같은 편리한 기기의 디지털 시대이지만 의외로 건망증이나 기억력 저하 문제로 곤란을 겪는 분들이 많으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이십여 년간 이 분야에 시간 투자를 해왔기 때문에 건망증을 죽이고 기억력을 살리는 저희 작은 재주가 다른 분들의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매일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시간을 투자하셔서 저를 따라서 조금만 연습하신다면 건망증에서 탈출하고 매력적인 기억 능력을 가지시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 삼 개월 정도 연습하시고도 안 되시면 노트 기준에서 삼백 페이지 분량을 일 대일 개인 지도로 암기시켜 드리겠습니다. 또한 육 개월 정도 연습했는데도 기억력 향상이 없으시면 역시 일 대일로 해서 공부하고 계신 암기 과목 일 등급 구십 점 이상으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십이 개월을 연습하셨는데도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안 되신다면 역시 일 대일로 암기 과목뿐 아니라 그의 과목 또는 자격증까지 개인 교습을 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바닥권인 고교생을 전과목 평균 구십 점 이상 향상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당시에 부족한 부분을 다시 십여 년에 걸쳐서 공부하고 연구해왔기 때문에 위에 말씀드린 노트 기억한다든지 암기 과목 일 등급 해드린다든지 아니면 내신 일 등급 보장해드린다든지 하는 부분에서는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끌어드리는 훈련에 매일 일 단계 정도만 그냥 따라만 오셔도 누구나 건망증 해결뿐 아니라 기억력 향상에 크게 도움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달콤한 기억훈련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노트와 필기도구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위, 리어카, 연주회, 뱃놀이, 하마, 농구, 신발, 크림, 발전기, 서류. 자, 눈을 감으시고요. 상상합니다. 가위로 리어카를 잘랐습니다. 리어카에 연주회원이 들어갑니다. 연주회원이 뱃놀이합니다. 뱃놀이하는 배를 하마가 받았습니다. 하마가 농구합니다. 농구선수는 신발을 신었습니다. 신발에 크림을 바릅니다. 크림으로 발전기를 칠합니다. 발전기에는 서류가 쌓여 있습니다. 다시요. 가위로 리어카를 잘랐습니다. 리어카에 연주회원이 들어갔습니다. 연주회원이 뱃놀이를 합니다. 뱃놀이 하는 배를 하마가 받았습니다. 하마는 농구합니다. 농구선수 발에는 신발이 있습니다. 신발에 크림을 발랐습니다. 크림으로 발전기에 칠했습니다. 발전기에는 서류가 쌓여 있습니다. 자, 눈을 뜨시고요. 음. 음, 자, 한번 적어봅니다. 준비. 시작. 그만. 음. 자, 확인해 봅니다. 가위, 리어카, 연주회, 뱃놀이, 하마, 농구, 신발, 크림, 발전기, 서류. 자, 이제 다음이요. 음, 개, 어린이, 주전자, 놀부, 마을, 구두, 건전지, 임시정부, 전화기, 서울. 상상합니다. 눈을 감고 상상합니다. 개가 어린이를 물었습니다. 어린이가 주전자를 낚아챕니다. 주전자를 놀부가 훔쳤습니다. 놀부는 마을에 숨었습니다. 마을에 구두가 많습니다. 구두에 건전지를 넣었습니다. 건전지를 임시정부에 보냈습니다. 임시정부에서 전화기를 사용합니다. 전화기가 서울에 너무 많습니다. 다시요. 개가 어린이를 물었습니다. 어린이가 주전자를 낚아챘습니다. 주전자를 놀부가 훔쳤습니다. 놀부는 마을에 숨었습니다. 마을에 구두가 있습니다. 구두에는 건전지를 넣었습니다. 건전지를 임시정부에 보냈습니다. 임시정부에서 전화기를 사용합니다. 전화기가 서울에 많이 있습니다. 자, 눈 뜨시고 음, 한번 예, 적어봅니다. 자, 준비 시작. 그만. 예. 자, 확인해 보시고요. 개, 어린이, 주전자, 놀부, 마을, 구두, 건전지, 임시정부, 전화기, 서울. 자, 다시 한번요. 다시 한번요. 이번에는 한 번만 불러드리겠습니다. 주방장, 소나무, 지구, 루비, 빨간차, 판사, 군청, 석유, 유자차, 난. 자, 눈 감고 상상합니다. 주방장이 소나무에 매달립니다. 소나무에는 지구의가 있습니다. 지구 위에 루비를 박았습니다. 루비를 주고 빨간 차를 삽니다.
빨간 차에 판사가 앉았습니다. 판사가 군청에 들어갑니다. 군청에는 석유가 쌓여 있습니다. 석유를 유자차와 섞었습니다. 유자차를 난에 부었습니다. 자, 눈 뜨시고, 음, 자, 한번 적어봅니다. 자, 준비, 시작! 그만. 예. 자, 확인해 보시고요. 주방장, 소나무, 지구, 루비, 빨간 차, 판사, 군청, 석유, 유자차, 난. 예. 조금 처음이라서 좀 어렵고, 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꾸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좋아지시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